바디프랜드 멤버스 앱 고객센터에서는 1대1 문의, 서비스 접수, 이전 설치 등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기존 전화 접수의 번거로움을 개선하여 신속하게 처리받을 수 있고 진행 상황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고객센터에 들어오시려면 하단의 마이 페이지를 터치합니다. 화면을 조금만 스크롤하면 내 고객센터가 보이실 거예요. 먼저 1대1 문의를 해볼까요? 문의하기를 누르시고 문의 유형을 선택합니다. 그 다음 내용을 입력하고 등록을 누르시면 문의 완료! 접수된 내용은 이렇게 목록에 바로 뜹니다. 이제 서비스 접수를 해볼 차례입니다. 접수하기를 누르시고 서비스 유형, 신청하실 제품을 차례대로 선택합니다. 상세 내용을 입력하고 등록을 누르시면 접수된 내용이 목록에 뜹니다. 잘 됐나 한번 볼까요? 입력한 내용도 실시간 진행 상황도 한눈에 다 보이네요. 마지막은 이전 설치 신청입니다. 먼저 비용 안내를 터치하시면 제품별, 지역별, 이전 설치별 비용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 다음 상단에 신청하실 제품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내게 맞는 이전, 설치 유형을 선택한 후 다음 단계로 이동합니다. 현재 제품이 있는 주소와 이전 설치할 주소, 이전 설치 희망일 등을 입력하고 다음을 누르세요. 정보를 마지막으로 확인하고 결제하면 신청이 완료됩니다. 더 쉽고 간편해진 바디프랜드 멤버십 앱 고객센터, 부담 없이 방문해주세요.